유후.
역시.
엎드리는 거 오졌다.
진현이래. 기령아, 네가 잡은 거 내 죽인 놈 아니다.
어,
그쪽으로 가요. 정리됐어요. 바로 킬.
오케이.
와,
끝.
다리 근처에 있나요?
네, 좀
바로 사망인데요?
그러네. 죽었는가 보네, 하면.
뭐지?
오?
어,
오? <laughs>
잠시만요, 손님. 총소리가 <laughs> 난무합니다만.
겨, 견님? 빨리 주세요, 빨리.
마지막 희망 이 중엔 배가 없는가? 없겠지.
와, 총소리.
없겠지. 와우!
안 돼!
어,
<laughs> 가세요. 쭉 가세요. 고춧가루 뿌렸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
<laughs>